안녕하세요. 달팽이 영성입니다. 세례교육 겉핥기 다섯 번째 시간은 성령 하나님에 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은 흔히 몸의 치유와 방언을 비롯한 놀라운 능력이나 기적의 모습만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부수적인 일이며 성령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가 옛 모습을 떠나 예수 안에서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을 거듭나는 것이다 말씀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은 존재 자체가 바뀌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즉 사망의 원인인 죄로부터 죽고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사는 것이 거듭남이며 이것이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려주십니다. 새 사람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회개의 또 다른 표현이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이 말씀 가운데 죄악을 깨닫고 주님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죄의 뉘우침과 반성은 있지만 삶의 방향을 바꾸는 과정들이 없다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과 더불어 순종하는 삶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은 죄에 익숙한 삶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형식적인 반응만 하도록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죄에 대해 죽고 예수에 대해 사는 삶, 진정한 회개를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을 성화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구원 얻은 자는 승리의 길 위에 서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능력으로는 한 걸음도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어요. 구원의 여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듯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은 거듭난 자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 이끄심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넉넉히 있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 은혜가 감격스러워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삶, 죄된 본성을 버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은 매일의 삶 속에 연습되어야 하고 훈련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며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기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단순한 능력이나 현상이 아닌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을 회개의 과정을 통해 깨끗하게 하실 뿐 아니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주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오늘을 예수님 닮은 하루로 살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기적이 매일의 삶에 반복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세워져 갈 것입니다. 다음에는 교회와 성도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